교복?
교복.
아, 이제는 뭔가 조금 아, 이- 아 입어야 되나? 아, 약간
아, 그래?
그럴 때 입어야 돼.
뭐 그런. 그래?
어, 그럴 때 좋아하셔.
어, 진짜 나 이거 해보고 싶었는데.
서로 골라주자.
잘 어울리는 거?
음.
나는 너 있어. 이거 보라색 어떤데?
귀엽다.
이거 너무 귀엽지? 너 옷이랑 그게 좀 잘 어울려. 나 그냥 super it 아이템 골랐어. 끝났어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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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귀여워. 와. 너무 귀여워. 오, 너무 좋아. 아, 나 이거 살래. 너무 귀엽다, 이거. 와. 와, 귀여워.
변태 같아.
와. 너무 귀여워.
저희 계산할게요.
아, 계산할게. 계산할게. 그치?
어야.
좀 혐오야? <laughs> 좋은 것 같아.
야, 너무 좋다.
나 오늘 좀 과했어.
어?
과하게. 과하게 즐겼어.
아, 아, 좋네.
어, 가자. 좀 과하게 해봤어, 오늘.